여기 있는 이 선수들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건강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 선수들 기량을 높여서 메달을 조금이라도 더 따게끔 만들려고 한 게 이 회사 제품이에요. 국가대표 선수들이 메달을 따려면 어떻게 돼요? 기량이 높아져야 되겠죠. 그러면 언제부터 기량이 높아져야 돼요? 육 개월 전? 일 년 전이요? 십 년 전이요? 지금 바로 이 시간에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흡수가 빨라야 돼요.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제품이 이 회사 제품 피트라인입니다. 여기 있는 선수들 중에 이분 굉장히 몸이 좋죠? 그쵸? 남성분도 혹시 여기 이분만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웃으신 분을 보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선수들이요, 금메달 리스트입니다. 금메달 리스트. 꽤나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먹던 일반 선수들이 아닙니다. 그 회사 제품이 피트라인인데 어떤 회사든 간에 누가 중요할까요? 오너가 중요하죠. 대표이사가 중요하잖아요. 그 오너 마인드에 따라서 회사가 변합니다. 여기 있는 이분이 저희 피엠의 대표이사님이신 회장님이시죠. 롤프 소로 회장님이세요. 근데 이분이 누군지 아셔요? 모르죠? 저도 잘 몰랐어요. 전 세계 가장 영향 있는 비즈니스 오너를 선출을 하잖아요. 매번 선출을 해요. 그동안에 일 위였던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빌 게이츠가 일 위였어요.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는 사 위입니다. 빌 게이츠가. 근데 일 위는 누군지 아십니까? 이분이에요. 굉장히 대단한 분이죠. 근데 이분이요, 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만약에 이렇게 이익이 생기잖아요. 이익이 생기면 어디다 기부를 많이 해요. 전 세계 가장 힘들어하는 어린이들한테 물을 공급을 하고요. 옷을 공급을 하고요. 또 학교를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가장 뭐 사회적 기업 있잖아요. 사회적 기업이 꼭 받아야 되는 최고의 상이 있어요. 그걸 이 회사가 받았어요. 사회적 기업도 아닌데 그런 일을 많이 해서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소비를 하신다라면 그냥 뭐 내 몸이 좋으니까 그냥 소비하지 뭐 이렇게 하시겠어요? 아니면 기부를 하는 소비를 하시겠어요? 기부를 따로 하실래요? 아니면 같이 하실래요? 어, 같이 하실 거 아니에요. 그게 여기 이 회사입니다. 먹기만 해도 착한 소비가 되는. 근데 이 선수들이 먹고 있는 회사 제품이 바로 이 회사 제품이에요. 지금 앞에 있는 각 종목에 있는 선수들이 다 먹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 있어요. 뭐가 희한한지 아세요? 국가대표 선수는요, 아무거나 안 먹어요. 아무거나 안 먹어요. 여러분들 혹시 드시는 건강식품 있죠? 이 회사 제품 말고 그 딴 제품을 국가대표 선수를 먹을까요? 꼭 확인을 하는 게 있어요. 도핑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게 이 도핑 테스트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퀄리티가 높다라는 도핑 플랫폼이 있는데 그게 퀼런리스트예요. 퀼런리스트. 내가 먹는 제품에 삼만 팔천오백 가지 케미컬 성분 있죠? 단 한 개라도 거-, 걸리게 되면 통과를 못합니다. 근데 이 선수들이 왜 이 도핑 통과한 제품을 먹을까요? 박태환 선수가 어떤 제품을 먹고 도핑에 걸렸죠. 그래서 선수 인생 끝났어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핑이 생긴 이유 아십니까? 어떤 선수가 도핑을 주사를 맞고요, 사망을 했어요. 그때부터 생긴 게 도핑 테스트입니다. 근데 이 회사는 목적이 누구한테 먹인다고요? 국가대표 선수잖아요. 그래서 전 제품이 도핑 통과를 했습니다. 전 제품이요. 근데 선수들이 유난히 이 회사, 이 회사 말고도 도핑 통과 제품 몇 가지 있겠죠. 근데 이 회사 제품을 유난히 먹는 이유, 요거 때문에 그래요. ntc. 흡수가 빠릅니다. 흡수가. 흡수가 빨라서 효과를 더 빨리 보실 거예요. 개인이 후원받아서 먹는 제품은 간혹가다 많, 많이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 이 회사 제품은 협회에 들어가요. 전부 다 연맹, 연맹, 연맹이라 적혀있죠. 전부 다 협회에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에도 지금 프로 골프 협회에 들어가고 있고요. 장애 국가대표 선수 있죠? 거기 협회도 들어갑니다. 탁구 협회도 들어가고요. 레슬링 협회도 들어가요. 협회 건강식품을 잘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허가를 잘 안 해줘요. 만약에 개인이 먹었을 때는 도핑에 걸렸으면 개인이 책임지면 돼요. 협회에 들어간 거를 먹고 도핑에 걸리면요, 협회에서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럼 정부에서는 확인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그 인터뷰 자료도 있습니다. 네, 이 회사 제품은 누가 먹는다고요? 전 세계에 있는 협회에 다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에 있는 선수들이 다 먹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이십오 년 이후에는요, 전 세계에 있는 선수들이 먹는 제품이 이 피트라인 제품입니다. 이미 검증이 끝났고 그 기술력도 인정받고 있는 회사 제품이 바로 이 피엠의 피트라인 제품이라고 인터뷰 자료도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희한한 게 하나 더 있어요. 희한한 게요. 여러분들은 액티바이저 하루에 몇 스푼 드십니까? 한 세 스푼? 다섯 스푼? 한 번 드세요? 두 번 드세요? 많이 먹어요? 두 번이요? 저는 여기에 액티바이저가 열다섯 스푼 하고요. 여러분들이 드시는 그 젤슈츠 스푼 있죠? 그걸로 하면은 약 아홉 스푼 이상이 들어갑니다. 아홉 스푼. 여러분들 깎아서 액티바이저 드시죠? 깎아서. 그렇게 따지면은 저는 스물 한 다섯 스푼 이상 들어갈 겁니다. 그거를 저는 하루에 세 번 먹어요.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는 이거 액티바이즈 한 통 있어요. 여기는 이 선수가 사이클 선수인데 이 물병에다가요, 이거 한 통 다 집어넣어요. 운동 중간중간에 다 먹습니다. 문제 있으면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만약에 이걸 먹고요, 설사를 한다면 백 미터 달리가다가 화장실 뛰어가야 돼. 그럼 먹겠냐고요. 이걸 먹고 머리가 아팠대. 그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그 제품이 이 회사 제품입니다. 이 회사 제품을 왜 많이 먹어도 되냐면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우리 몸에 축적을 안 하고 배출이 됩니다. 쓰일 만큼 쓰이고 배출이 돼요. 근데 제가 나이가 올해 만 땡땡입니다. 네. 근데 만약에 사장님하고요, 저하고 동갑이에요. 동갑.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필요한 영양소가 똑같을까요? 다르죠. 누구 한 명은 많이 필요할 거고 누구 한 명은 좀 적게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사장님하고 저하고 필요한 영양소가 똑같아요? 내 자녀하고 나하고 필요한 영양소가 똑같을까요? 걔한테 분유 한 스푼 줘가지고 조-, 좋아지는 걸 내가 분유 한 스푼 먹으면 좋아질까요? 지용성 비타민을 많이 먹지 말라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몸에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기준치 이상을 먹으면 내 몸에 독성 물질로 남을 수가 있어요. 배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수용성 비타민은요, 수시로 드시라 그래요. 수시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드시는 액티바이즈 안에는요, 비타민 비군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비군은요, 세 시간 간격으로 계속 드셔주셔야 돼요. 그것도 내가 가만히 앉아있을 때만. 요즘 움직이잖아요. 제가 열심히 말하고 있죠? 그럼 저는 계속 먹어야 돼요. 계속. 왜? 그만큼 에너지가 쓰이기 때문에. 이거는 활성 비타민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비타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한국 선수예요. 대한장애체육협회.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들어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장애인체육회 훈련본부장 이현옥입니다. 이공이공 도쿄 패럴림픽 국가대표 선수단의 총감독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기량과 재능을 최대한 서포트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저희는 원합니다. 선수들이 본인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역할을 파트너가 같이 해주기를 저희는 원했습니다. 저희가 피엠을 선택하기 이전에 명성에 대한 이야기는 들었습니다만 자체적으로도 연구와 검토를 했습니다.
자체적으로도 확인을 했고요.
그런 정보조사도 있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이 좋은 평가를 내리셨고 실제로 일반 엘리트 선수들도 큰 역할을 했다라는 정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정부에서도 조사를 한 제품이에요. 들으셨죠? 일반 엘리트 선수들도 이미 검증이 다 돼 있는 제품.